안녕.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 자, 우리가 처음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은 이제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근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도 주격 관계 대명사랑 똑같이 선행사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개다라는 거지. 여기가 사람, 그죠? 사물 아니면은 동물, 아니면은 뭐 사람, 사물, 동물이지. 그러면은 who 아니면 whom, which, that이야. 그러니까 뭐가 다르냐면 whom이 있구나 정도만 알면 돼요. whom 대신에 who를 쓸 수도 있는 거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나 뭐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지만 뭐가 다르다고 whom이라는 애가 꼈다라는 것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만드냐, 언제 쓰냐 라고 하면 주격 관계대명사랑 똑같아. 자, 나는 나는, 나는 저 여자를 알아. He. 이런 문장이 있어. 자, 그러면 그는 그 여자를 좋아하고 똑같은 게 그 여자랑 얘랑 똑같잖아. 그죠? 똑같지, 똑같지. 그러면 앞에 있는 걸 지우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어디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를 지워. 근데 her이 사람이니까 who, which, that 중에서 뭘 쓰는 거야? who를 쓰는 거지. 그러면 이 who가 어디로 가냐 하면 I 문장의 앞으로 건너와서 who를 쓰고, 그죠? 그 다음에 he loves다 라는 이야기야. 그죠? 그 남자가 사랑하는 여자를 나는 알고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러면 주격이랑 뭐가 다르냐 하면 이 문장에서 목적어가 없는 거야. 왜? 목적어 대신에 뭐가 왔으니까? who가 왔으니까. 그런 차이야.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어 대신 쓰는 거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대신에 쓰는 거라고? 목적어 대신에 쓰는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 밑줄 친 것 중에서 뭐 다른 것을 고르세요. 뭐 다른 who를 고르세요라고 하면 뭐를 고르냐면 자, 주격 관계대명사랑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뭐가 다르냐 하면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어가 없어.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가 있어. 그죠? 그리고 또 어떤 차이가 있냐면, 그죠? 첫 번째 주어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나고 두 번째는 생략이 안 되고 얘는 생략이 된다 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주격이 안 되는 게 목관대는 다 돼. 그리고 목관대가 되는 건 주격 관계 대명사가 안 돼. 그죠? 이런 것들은 조금 봐야 돼요. 그래서 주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제일 먼저 확인해야 돼. 그죠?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뒤에 주어가 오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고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 대명사고 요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래야 생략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말고는 딱히 어려울 게 없어요. 목관대는 주격 관계 대명사랑 목적격 관계 대명사랑 구별하는 거 말고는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안녕. 이번에는 call 에이비야. 그렇죠? 이거 call 에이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오형식 동사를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줄 거니까 까먹지 말고 봐야 돼요. 그죠? 중간에 이거 call 에이비만 시험에 나오진 않고 전체적으로 다 나올 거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잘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call 에이비가 뭐냐 하면 주어, 자, 동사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온다 라는 이야기야. 우리가 이거를 문장의 몇 형식이라고 부르냐면 오형식이라고 부르는 거. 그렇죠? 그러면 얘랑 얘랑 뭐 하는 거라고? 똑같다 라는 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역할이다 라는 거를 조금 기억을 해야 돼요. 얘랑 얘랑 뭐 하다고? 똑같다 라는 이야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 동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게 call이랑, 그래서 call이랑 그 다음에 make랑 그 다음에 name이랑 그 다음에 elect가 있어. 그래서 call은 A를 B라고 부르는 거고 make는 A를 B로 만드는 거고 name은 잘 봐봐. A를 부르다 라는 이야기고 A를 B로 만들다. 그죠? 그 다음에 A를 B로 이름 짓다. elect는 A를 B로 선출하다. 뭐 뽑다. 약간 이런 거라고 보면 돼요. 뽑다. 어려우면 선출이 어려우면 뽑다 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목적어는 보통 뭐로 오냐 하면 사람이 올 수도 있고 동물이 올 수도 있고 뭐든 올 수 있는데, 그죠? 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뭐 사람을 나타내거나 뭐 동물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도 올 수도 있다고? 사물이 올 수도 있고 뭐든 상관이 없어. 그죠? 요거 밑에다가 한 번만 더 쓸게. 자, 목적어랑 자, 목적격 보어에, 그죠? 목적어에 아까 뭐가 올 수 있다고? 얘네 명사들이 이렇게 올 수가 있어. 그죠? 올 수 있고 만약에 대명사가 온다 라고 하면 뭐가 오냐면 me, you, us, them, her, him 이런 애들이 오는 거야. 이 약간 이런 애들이 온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명사가 올 수도 있어. 뭐 우리 엄마, 뭐 우리 아빠, 우리 누나, 뭐 이렇게 뭐 누나, 형제 뭐 이렇게 일반적인 명사들이 올 수도 있고 대신해서 쓰는 명사들이 오면 me, you, us, them, her, him, it 이런 애들이 오는 거. 그죠? 그래서 얘네들의 관계가 뭐인 걸 기억해야 된다고 항상 똑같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죠? 물론 find도 있고 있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어려우니까 요거 네 개만 조금 더 외워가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가장 중요한 건 make야. Make는 왜 중요하냐면 make에 관련된 문제가 되게 잘 날 거야. 그래서 make가 왔어. 그 다음에 A랑 B가 왔네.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make 뒤에 A만 올 수도 있어. 그러면 우리가 찾는 오형식은 아니지. 왜? 만들었어. 이걸 만들었다. 니까 아니야. 우리는 목적어가 몇 개 필요한 거야? 두 개가 필요하니까 얘를 고르는 건 아니고 우리가 필요한 건 그러면 여기가 두 개인데 같으면, 그죠? 요렇게 얘가 같으면 우리가 찾는 오형식인 거고, 그렇죠? 만약에 얘랑 얘랑 뭐 하면 다르면 몇 형식이라고? 사형식이다 라는 이야기야. 자, 그럼 이걸 다시 한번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I make you 어 이게 있고 I 엄마야 make 있어. 자, 나는 너를 빵으로 만들었어. 너랑 빵이랑 같아 달라? 사람을 빵으로 만들 수도 없지. 그러면은 얘는 몇 형식인 거라고? 사형식. 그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는 사형식이고 나는 너를 의사로 만들었다. 너랑 의사랑 뭐 하니까 똑같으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call 에이비랑 똑같은 오형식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뭐가 올 수 있냐면 make 그 뒤에다가 그냥 쓸게요. 자, make 뒤에 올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은데 make 뒤에는 뭐가 올 수 있냐면 형용사가 올 수도 있어. 그죠? 일 번. 이 번은 make 다음에 진짜 A랑 뭔가가 오고 A 다음에 명사가 올 수도 있어. 그죠? 그 다음에 make 뒤에 A 뒤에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make 뒤에 A 뒤에 똑같이 명사가 올 수 있어. 자, 그럼 봐봐. 여기랑 여기랑 같으면 얘는 뭐라고? 오형식이고, 그렇죠? 얘랑 얘랑 뭐 하면 다르면 얘는 사형식이고, 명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면 얘는 뭐라고? 이때의 make는 사역 동사라고 부르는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절대로 까먹으면 안 돼요. 자, 까먹어서도 안 되고 뭐 해서도 안 되고 일단은 요거는 조금 잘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는 이거고 문제를 풀면서 쭉 진행을 해볼 거예요. 끝. 자, 이번에는 지각동사야. 그래서 지각동사도 오형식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죠? 근데 여기에 동사가 뭐가 오면 see, watch, hear, 뭐야, hear, listen, to도 같이 해요. 그죠? listen to, 그 다음에 feel 이런 게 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되냐면 동사 원형이 오거나 아니면 뭐가 오거나 ing가 오거나 둘 중에 하나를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근데 이 ing가 쓰면 어떤 느낌이 강하냐면 진행의 의미가 조금 더 진행의 의미가 강하다라고 보면 돼. 그죠? 어떤 느낌이냐면 I, I, se의 과거 saw야. You eat bread 도 있고 eating bread가 될 수도 있어. 그죠? 왜냐면 eat도 되고 ing도 되고 똑같으니까요. 그죠? 소유 뭐야 이런 지각동사 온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ing가 올 수도 있는데 ing가 오는 건 뭐 하는 거야? 네가 지금 먹고 있는 걸 지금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거야. 먹는 중인 걸 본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요거는 조금 잘 봐야 되고 ing를 붙이는 거 기억을 해야 돼. ing 어떻게 쓰는지는 조금 기억해야 돼요. 자, ing 붙이는 법 혹시나 몰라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줄 건데, 그죠? ing 붙이는 어떻게 붙이냐면 첫 번째는 보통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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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g를 붙이면 돼. 두 번째는 e로 끝나면 E 빼고 ing야. 그죠? 우리가 뭐 clean 같은 경우에 뭘 붙이면 돼? ing 이렇게 붙이면 되지. 근데 make는 어때요? e를 빼고 ing다. 요런 거 좀 보면 되고, 세 번째는 I, e로 끝나는 애가 있어. e로 끝나면 그러면 y, 저 I, e를 y로 고치고 ing야. 자, 다시 말하면 die 이런 거 어떻게 고친다고? D 쓰고 Y 고치고 ing다. 요런 거 기억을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 단모음, 단자음으로 와. 그렇죠? 그러니까 단모음이라는 거는 아, 에, 이, 오, 오가 몇 개? 한 개라는 거고, 단자음은 모음 뒤에 자음이 몇 개? 한 개인 거. 그렇죠? Swim 같은 거. 그렇죠? 그 다음에 뭐 tap 이런 거. 그렇죠? cut 막 이런 거. 모음이 몇 개 여기? 하나. 모음이 동사에 한 개씩 있지. 그런 다음에 뒤에 자음이 몇 개야? 한 개지. 그러면은 M 하나 더 쓰고 ing, P, 그러니까 마지막에 있는 거 하나 더 쓰고 ing를 쓴다. 요 이야기야. ing 붙이는 것까지. 그죠? 그래서 요런 애들이 오고 나면, 그죠? 혹시나 여기다 더 쓰면 뭐 smell도 되고 뭐 여러 가지도 다 돼. 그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것들 한번 보면 됩니다. 그죠? 요런 거 자, 보세요. 여기. 그 다음에 뭐냐? 우리 이거 ing 한 번 더 하면 요것도 있어. 거짓말하는 것도 되고 누워 있는 것도 되거든. 그죠? 이거 눕다도 되고 거짓말하다도 돼. 하다. 그러면 얘는 뭘로 바뀌어? Y 이렇게 바뀐다. 요거는 둘 중에 하나 눕는 걸 수도 있고 거짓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하고 문제 풀 때 조금 조심해서 풀고 ing 맞추는 것도 잘 보고 하면 됩니다. 끝. 자, 안녕. 이번에는 다른 게 아니고 오형식 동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오형식 동사. 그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종류가. 그래서 오형식 이거는 진짜 이거 시험지를 받자마자 바로 써놓는 게 최고야. 그래서 뭐 현재 완료에서 용법 네 가지의 힌트가 있었잖아. 그런 것들 다 적는 거랑 똑같이 이것도 시험지를 받자마자 그냥 다 적어. 이거는 뭐 어떻게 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외우는 거 말고는 없어. 자, 그래서 우리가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그죠? 그러니까 동사에 따라서 뭐가 달라진다고? 목적격 보어가 달라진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어떤 학교는 뭐 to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다 써야 돼. 왜냐면 to부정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거 막 틀린 거 찾으세요 이러면 결국에는 다 배워야 돼. 다 알려주실 거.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 첫 번째 make, 또 뭐 있냐? find, think 나오면, 그죠? 뭐 또 뭐야? keep 이런 단어가 나오면 똑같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와. 똑같은 자리에. 그래서 근데 만약에 여기에 뭐가 바뀌면 사역 동사라고 불리는 애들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make, have, let 요렇게 삼 종 세트가 있단 말이지. 걔네가 오면 똑같은 자리인데 동사 원형이 와. 그죠? 그리고 요거 삼 번에는 call, 또 make 또 껴. 씨. make 부르고 또 뭐야? 이름 불러줘. 약간 요런 것들이 오면 명사야. 그녀는 나를 천사라고 부른다. 그녀는 나를 의사로 만들었다. 약간 요런 것들. 삼 번은 굳이 외우지는 않아도 되지만 일 번, 이 번은 어쨌든 꼭 외워놔. 나중에 꼭 외워야 되는 거는 알려는 줄 거예요. 자, 사 번은 지각 동사라고 하는 게 있어. 보고 듣고 막 이런 거 있지. 그래서 보고, 보고, 듣고. listen to는 세트야. 그 다음에 뭐 느끼고 이런 애들이 오면 뭐를 쓴다고? 똑같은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거나 아니면 이게 ing가 붙어 있는 애들이 오거나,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오거나 ing가 오거나, 그렇죠? 무조건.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오는 요 애들이 나올 텐데 ask, want, tell, 뭐 allow, 뭐 get, 또 뭐가 있나? 잠깐만. 우리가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아. advise 막 이런 것들 많거든. 그죠? 일단 한번 볼게요. 여기에 뭐 advise, 그다음에 뭐 expect 맞나 됐나? 요 정도? 요렇게 오면 똑같은 자리에 뭐가 온다고? to부정사. 똑같은 자리인데 동사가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 어디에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다 오는 게 다른 것뿐이야. 오는 게 다 달라. 자, 그래서 요것도 마저 한번 적어보고 마지막 육 번만 적어보면 돼. 육 번이 약간 괴물 같은 애야. 이상한 놈이야. help 우리가 모르지 않지. help 돕다잖아. 그럼 help는 욕심쟁이여가지고 동사 원형도 오고 to부정사도 오고 둘 다 동사 원형도 오고 to부정사도 오고 둘 다 온다라는 거 기억하면 돼요. 그죠? 동사 원형이 왔다고 틀린 게 아니고 to부정사 왔다고 틀린 게 아니라 얘는 욕심쟁이라서 다 와. 그죠? 다 와. 그 다음에 동사가 되게 많아. order. 또 뭐가 있나? 그래, 이거 잘 나온다. 등등등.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건 어떤 거냐? 무조건 외워야 되는 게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요거 동사들은 조금 알아놔야 돼. 시험지를 받자마자 이거는 써놔야 돼. 그래서 얘가 오 번에 있는 단어가 생각보다 진짜 많아. 한 열 개가 넘어. 그래서 사역 동사는 요거 세 개밖에 없고 지각 동사는 둘, 넷, 다섯 개밖에 없거든. 그리고 help까지 하면은 뭐 해봐야 열 개밖에 안 되잖아. 그거 열 개 보고 그다음에 처음 보면 뭐 하면 다 to를 갖다 때려 넣으면 거의 정답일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외우는 게 아마 조금 더 빠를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 쓰는지 아니면은 뭐 동사 원형 쓰는지를 반드시 구별하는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잘 봐야 된다라는 거. 오형식 동사는 딱 여기까지 설명을 할게요. 끝. 자, 이번에는 so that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so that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이야기야. 자, so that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건데 so that 사이에는 뭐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어. 그렇죠? 그럼 일단은 첫 번째로 형용사일 때는 언제 오냐면 비동사가 있을 때 있어. 그렇죠? 여기 앞에 비동사가 있어. 그렇죠? 근데 부사는 비동사가 없을 때야. 비동사가 있고 얘는 비동사가 없어. 그럼 형용사, 부사 쓰면 돼요. 자, 그 형용사랑 부사를 구별하는 거는 뭐를 보고 부사는 ly가 있다라는 거를 보면 되는데, 그렇죠? 자, 형용사랑 부사의 차이는 부사는 뭐를 달고 다닌다고? ly를 달고 다녀. 그럼 ly 없는 거는 다 뭐다? 형용사가 맞다라고 보면 돼요. 얘는 ly를 쓰지를 않는다 라는 이야기인데 짜증나게 lovely, friendly. 그죠? 요거는 형용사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ly 중에서 유일하게 있는 형용사야. 그래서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하면 돼요. 자, 그럼 so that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주어, 동사. 아이고, 봐봐. So, 형, 부, that 그다음에 주어, can이나 could 뭐 다 상관없어요. 현재 과거니까. 동사 원형인 게 있고, 그죠? 두 번째, 일단 첫 번째 거 하고 두 번째 건 나중에 쓸게. 자, 이때는 뜻이 뭐냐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아, 뭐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죠? 뭐 주어가 이거 이거 할 만큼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야. 너무 힘이 세서 이거 할 수 있대. 그러면 어려운 이야기지만 학교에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이 so형 이거를 뭐로 바꿀 수 있냐? 아니요. 여기 있는 형용사가 형용사 enough to부정사로 바뀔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To 다음에 이 V가 동사 원형이니까 잘 봐봐요, 예문을. 어, 일단 예문이 뭐가 있을까? I, I am so strong. 네. 그죠? I can, I can move the table이야. 나는 힘이 세서 이 테이블을 옮길 수 있다. 그죠? 너무 힘이 세서 이 테이블을 옮길 수 있어. 그럼 이걸 뭐로 고칠 수 있냐면 I am은 그대로 써요. So that 여기만 이렇게 달라지는 건데 뭐가 달라지는지 잘 봐봐. 형용사가 어떻게 온다고? 앞으로 튀어나와. 그 다음에 enough to를 일단 냈다 써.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뭐 can 뒤에 나오는 여기 있는 거 있지. 여기 동사 원형이 뭐로 오면 된다고? 뒤로 오면 된다. 그런 다음에 나머지는 뭐 하면 돼요? 그냥 다 쓰면 된다. 요렇게입니다. 어려운 게 없어. 자, 여기에서 so랑 that이랑 I랑 can이 다 사라지고 남아있는 것만 enough to는 냅다 쓰고 요거만 요렇게 내려오면 된다 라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요거 두 번째 거 볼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형, 뭐야, so 다음에, 그죠? 형용사랑 부사가 똑같이 왔어. that까지 왔어. 근데 주어 다음에 can't couldn't가 오는 거야. 뒤에는 똑같이 동사 원형인데. 그러면 뜻이 너무 뭐뭐해서 할 수가 있다고 없다고? 할 수 없다 라는 뜻이야. 그럼 이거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too to 동사 원형으로도 바꿀 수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too to 동사 원형. 자, 그러면 예문이 한 번 더 볼게. 자, I am so full that I can't eat more. 그죠? 나는 빵을 먹을 수가 없어. 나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빵을 못 먹겠대. 그러면 똑같아. I am은 그대로 쓰고 그다음에 too to를 쓰는 거야. Too를 먼저 써. To 써. 그 다음에 요 가운데에다가 뭐를 형용사랑 부사를 여기다 쓰는 거야. 그래서 too, full, 하대. 그 다음에 뭐를 쓴다고? Too를 요렇게 넣고 동사 원형은 어디 있는 거? can이랑 can't 뒤에 있는 요 it을 쓰면 된다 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eat bread 라고 보면 돼요. 똑같아. So that은 일단 버리고 I can't 버리고 full이 오고 it만 이렇게 남은 거 오면 끝이다 라는 이야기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so that 이거 한번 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가 can이잖아요. 여기가 아까 예문에서 can이었잖아. 그죠? am이랑 can이랑 뭐 한다고? 시제가 맞잖아. 근데 여기에 만약에 can이 아니라 could가 오면 어떻게 될까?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리다 라는 이야기야. 자, 뒤에다 한번 더 써줄게요. 자, 여기에 주어, 자, 주어, 동사, so that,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can, could, 그죠? can't, couldn't가 오잖아. 그러면 여기서 뭘 봐야 된다고? 동사랑 얘네랑 뭐를 해야 된다고? 시제를 맞춰야 한다. 함이야. 여기가 만약에 현재면은 쟤는 뭘 쓰고? 현재면은 can이나 can't를 쓰고 과거면은 뭘 쓰고? could나 couldn't를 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하면 돼요. so that이랑 어떻게 다른지, 그죠? 그 다음에 형용사 중간에 끼는 거, 그 다음에 시제를 맞춰야 하는 것까지만 기억하면 돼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해석 일단 잘 해놓고, 자, 요렇게만 볼게요. 끝.